사는 것은 호흡을 해야 살고, 사는 것은 먹어야 산다. 호흡해야 사는 것은 영혼이 사는 것이고, 먹어야 사는 것은 몸이 사는 것이다. 호흡을 하지 못하면 영혼이 죽는다. 영혼이 죽으면 몸도 죽는다. 배고픔을 해결하지 못해서 배고파서 죽으면 몸은 죽는다. 또한 영혼은 있을 곳이 없어서 흩어진다. 영혼은 맑은 공기를 먹고 살고 몸은 맛있는 밥을 먹고 산다. 산다는 것은 영혼으로도 살고 몸으로도 사는 것이다. 물론 그중 하나가 사라지면 다 죽지만, 그러나 살아있는 동안에 구별하는 방법은 영혼은 공기를 마시고 공기를 먹고 살고 몸은 음식을 먹고 산다. 그러니 맑은 공기를 먹고 깊은 산속에서 시원하고 맑은 공기를 먹으면 상쾌함을 느끼는 것은 영혼이다. 식당에서 맛있는 밥을 먹고 맛있는 것을 먹는 것은 몸이 느끼는 것이다. 영혼은 공기를 먹고 살고 몸은 밥을 먹고 산다. 공기의 먹거리가 탁해지면 영혼은 힘들고 몸의 먹거리가 나빠지면 몸이 힘들어한다. 영혼은 공기, 그 안에 기라는 말이 있다. 에너지다. 공기라는 에너지를 먹고 산다. 몸은 밥, 음식, 몸이 필요한 에너지를 먹고 산다. 영혼은 기라는 기의 흐름으로 산다. 기의 흐름이라는 것은 숨을 쉴 때 깊게 마시면 고점에 올라가고 또 내뱉으면 저점에 있게 된다.
영혼은 그곳에 존재한다. 깊게 내쉬고 그 중에 어느 일정 기간 동안 휴식을 취했다가 또 공기를 내 밖으로 본 다음 또 휴식을 취했다가 하는 일정한 공기 흐름의 반복을 하게 되면 영혼과 함께 교감을 할 수가 있다. 그러나 하루도 일정 어떤 고점과 저점에서 조금은 쉬지 않고 계속해서 호흡을 하게 되면 영혼과 교감하는 시간이 너무 짧아서 영혼, 공기를 먹고 사는 영혼과 영혼을 느끼기가 어렵다. 몸은 밥을 먹고 산다. 밥을 먹지 않으면 배가 고프고, 배가 고프다는 건 몸이 요구하는 것이다. 배고픔을 해소해달라고. 영혼은 즐거움을 위해 살고 몸은 맛있는 밥과 맛있는 음식을 위해 산다고 할 수 있겠다. 옛날에 도인은 깊은 산속에서 도를 닦을 때 호흡으로 공기를 먹고 영혼을 활성화시키는 일을 했다. 몸을 위해서 밥을 먹는 것도 먹긴 했겠지만 그 깊은 산중에 맑은 공기와 맑은 물, 맑은 음악, 새소리를 들으면서 영혼을 활성화시킨 것이다. 그래서 그 산속에서의 도를 닦은 사람은 그야말로 이제 그 내면의 세계가 조용하고 고요하고 깨끗하고 청정하며 그곳에서 창조적 지식을 얻을 수 있고 그 창조적 지식은 매우 큰 지식의 즐거움이 될 수 있었다. 그래서 영혼이 공기를 먹고 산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러나 몸은 욕심이다. 영혼을 중심으로 살게 되면 몸은 마이너고 영혼이 메이저고, 몸을 중심으로 살게 되면 몸은 메이저고 영혼은 마이너다. 몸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음식을 맛있게, 맛있는 음식과 밥을 먹고 산다. 그것이 중심이고, 그래서 가끔 먹는 것, 몸을 중심으로 메이저로 산 사람은 가끔은 영혼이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 수 있다. 그러나 산속에서 도를 닦는 사람은 영혼이 메이저이고 몸이 마이너다. 어쩌면 그렇게 영혼을 중심으로, 영혼을 메이저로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공기를 맛있게 마시고 또 그곳에서 내면의 고요함과 깨끗함과 청정함의 즐거움을 느끼면서 창조적 지식의 줄기를 느끼며 살다 보니 먹는 것, 몸이 필요한 먹는 것마저 잊어버릴 수도 있겠다. 그러나 둘 다 항상 몸의 부족함을 채워서 먹어야 되고 영혼의 부족함을 채워서 공기를 마셔야 된다. 공기를 마실 때 아까 말씀했듯이 공기를 고점으로 코로 깊게 마셔 입은 담고, 코는 공기를 마시는 거니까요. 입은 먹는 거니까. 그리고 코는 결국은 영혼의 생명을 관장하는 것이고 입은 결국은 육신의 생명을 관장하는 것 같다. 그래서 영혼을 위해서 입을 막고 코로 숨을 쉬어서 단전까지 공기를 내보냈다가 그곳에서 약간의 시간을 멈추고, 그리고 거기서 영혼을 느끼고, 그 다음에 다시 몸의 시간을 넘어서 공기를 내마시고 하면, 또 내마시고 나서 약간의 좀 정지를 하고, 그렇게 늘 하다 보면 영혼이 공기를 먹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겠다. 영혼은 공기를 먹고 살고 몸은 밥을 먹고 삽니다. 영혼이 사는 이유는 공기를 먹고 살면서 재미있게 사는 것이고, 몸이 사는 이유는 맛있는 밥과 음식을 먹고 사는 재미입니다. 감사합니다.